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메비우스 특전대는 한때 우리 황제 발레리안 맹스크와 협력하기도 했다. 하지만 이제 혼종을 만들어 자치령을 말살하려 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서 찾은 발리우스라는 전쟁기계를 사용하면 혼종을 파괴할 수 있다. 하지만 먼저 부품을 구해야 한다. 나를 돕는 게 좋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무슨? 네, 후방 계속하세요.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어? 네. 안 좋은 뭔 일 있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계속. 무슨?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적대적 은폐 신호가 감지됐습니다. 탐지기를 준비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
압박이 느껴지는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안 좋은 일.
테란 병력을 발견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이동 중. 명령대로. 프로답게. 확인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파괴드론 출격 중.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잘 들립니다. 제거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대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작전 개시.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네. 계속하세요. 음.
거기에 건설할 수 없습니다.
아이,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기는 노바. 파괴 공작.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
준비해야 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부속 건물 완성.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이동 중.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배색이 짙어지고 있다. 전원 서둘러라!
명령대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뫼비우스 특전대 같은 자들은 본 적이 없다. 우리가 놈들의 설비를 이렇게 박살냈는데 아직도 연구 결과를 되찾으려 하다니. 연구 지역을 가로질러 달리는 열차에서 놈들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됐다. 계속해라.
잘 들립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가고 있습니다. 상황은? 파괴 공작 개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 상황은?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군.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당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파괴 드론 출격 중. 듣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여기는 노바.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열차를 공격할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지고 있다.
다루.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는 노바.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동맹 기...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명령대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메비우스의 열차가 달아난다. 하지만 내가 반드시 추격하여 없애겠다. 기억해두어라.
습니다. 핵탄두 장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파괴 공작.
수용소가 붕괴된다. 혼종을 향해 사격 개시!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완벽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어드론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상황은?
잘 들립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발리우스가 더는 공격을 견딜 쏜다. 이 혼종을 너에게 맡기마. 시간이 별로 없다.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해냈구나, 사령관. 혼종의 위협이 제거되었다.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다시 말씀해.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상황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네, 아, 무슨 일이죠? 예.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다시 전투를 시작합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명령대로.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비열한 놈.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방금 뭐라고 하셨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적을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놈들이 두 번째 열차를 보내고 있다. 공격하라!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저 열차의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승객을 모두 제거해야 한다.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다.
다시 말 가고 있습니다.
적을 파괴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프로답게.
비열한 놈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동 중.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전장으로.
건설
프로. 여기는 노바.
뭔 계속하세요. 아예.
여기는 노바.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저 열차는 네가 공격해오기를 기다리진 않을 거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 망할 외계인이 우리를 모두 해치려 한다. 어서 움직여!
지원 대기 중.
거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자유.
뭔 일 있어요?
거기에 건설할 수 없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우리 병력이 적과
건설로봇 준비
있습니다.
교전
완료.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파괴 공작.
여기는 노바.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답게 듣 상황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십시오.
상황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하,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습니다.
파괴 공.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상황은? 이동 중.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답게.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비열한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방금 뭐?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동 중. 잘 들립니다. 가고 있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곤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르셨나요? 위치로 이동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이동 중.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자유를 원하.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곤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을 시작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전투 명령대로.
방어를 시작해볼.
시간이 별로 없다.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자유로. 명령을 내리십시오. 목적지 설정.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렵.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리하러 잠시 물러나야겠다. 부수수를 써서 혼종을 제거하라.
다시 말씀해.
기지 건설 로봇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가 혼자서 해낼 거라곤 예상하지 못했는데 내 생각이 틀려서 다행이고.
잘 들립니다.
전투에서 발리우스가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 부품이 더 필요할 것 같군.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가끔은 궤도에서 핵을 떨어뜨리는 게 답일 때도 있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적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동 중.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확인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비열한 놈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지원 요청, 지원 요청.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방이 필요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대기 중. 비행 경로 설정. 완벽합니다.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방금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
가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해내죠. 프로답게.
동맹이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핵탄두 장전 완료.
알겠습니다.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이동 중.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전투 위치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동 중.
동맹이 동맹 기지가
기지가 있습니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전원 전투 위치로.
이동 중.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반드시 해내죠.
전원 전투 위치로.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알 듣고 있습니다.
자유를 원한.
파괴 드론.
여기
명령을 내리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밤까마귀 가동.
아, 사령관.
무엇을 원 시스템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다시 말씀. 끝난 일이는.
명령을 내리.
압박이 느껴지는군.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완.
시스템 이상 밤까마귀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명령을 내리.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비열한 놈들.
잘 들립니다. 어렵지 않죠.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물론이죠.
기지가 공격받.
수용소를 파괴했다. 혼종 목표 확인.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모두가 굴복하리라.
감히 말씀드리자면 정말 훌륭한 전투였습니다.